앞에 사람.
오씨. 이런 거 지금, 오! 춥겠다.
아, 대박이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응. 와.
자, 이거 들어줘.
너무 들어가자. 아!
노래 자기가 튼 거 아니지?
어?
노래 원래 켜져 있는 거야?
노래 원래 켜져 있었어. 우리 유튜브 안 봤으면 이거 그냥 신고 왔어.
어. 여기는 신발 벗고 가는 거래요.
응.
네, 또 니에라 하네.
짜라짜라. 예.
근데 여기 앞에는
와, 저희가 곧 들어갈 수영장과.
오, 저기 교회도 뭔가 멋있네.
와, 아니 오빠 이렇게 찍으니까 진짜 발리 같아.
빨리 맞아 여기.
혹시 모르니까 오빠도 찍어봐요. 내가 못 찍는 거.
알았어. 여기는 거실인가요? 여기는 그냥 오픈된 공간인 것 같아요. 유리로 다 돼 있네. 너무 막 찍었다고? 헐, 와인 줬대.
<laughs> 신혼여행.
아, 우와.
화장실 미쳤다니까.
와우.
화장실 진짜 좋지. 어? 아, 가운 입고 나가면 돼.
와. 아니 이게 느낌이 다르네.
완전 발리라니까.
이게 아니 사진으로 보는 거랑 완전 느낌이 다르다. 이 영상으로도 안 담기네 이게.
맞지?
이 감성이 있는데.
진짜 예쁘다니까. 진짜 예쁘다니까. 미쳤다니까.
어, 욕조 진짜 크다.
진짜 예쁘다니까.
투입. <laughs> 어 근데 하, 감성으로.
진짜 예쁘. 네, 들어가자. 아!
<laughs>
네, 들어가자. 아! 아,
여기 머리 조심하셔야 될 것 같네.
진짜 예쁘다. 아, 이거 있다. 나 여기에다 바게트 넣을 거야.
그럼 되겠다. 냉장고에는 뭔가가 있네요.
여기 진짜
레스테이께서 해주신.
먼저 뜯어볼까요?
여기 진짜 감성이 아주.
이거 뭐야? 우와.
어, 이것도 맛있나?
뭐가 들어있을까요? 맞춰볼까요?
브레드.
아, 귀여워.
오, 휘낭시에 구운 과자.
No no.
여기 진짜 좋다 근데.
이게 진짜 좋다. 아, 확실히 업체에서 해서 그런가. 잘 돼 있다.
와, 근데 와인 좀 감동인데?
어. 아, 여기 이제 딱.
와, 빨리 들어가요!
아, 가자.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여기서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와, 침대도 이쁘 진짜. 진짜 잘했다.
여기 요거는 뭘까? 이런 게 있네.
아, 빨리. 어서 내 몸을. 아, 내 냉장고에 넣.
오, she's coming. 어. 어.
안녕.
안녕.
잘 있어.
같이 가.